신규로 일본 거대 인터넷 뱅킹 인프라 구축 안건이 들어왔습니다. 칠월부터 개시죠. 이미 개시했네요. 지금 연매출 천팔백억 엔짜리 코스메 디비 운영 프로젝트랑 농산물 도매상 관리 서비스의 피엠 역할, 그리고 페이케라는 일본 방문 외국인들을 위한 앱 서비스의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랑 감정 분석 서비스의 고객 쪽 기술 상담 정도가 큰 내용이고요. 자잘한 거 몇 개 더 있긴 한데 거기에 다시 대형 인터넷 은행 인프라 구축 안건이 들어와서 제대로 커버될지는 모르겠네요. 저희 멤버들이 잘 도와주지 않으면 터져버릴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번 프로젝트에서 첫 미팅을 했는데요. 절 너무 추켜 세워주는 바람에 몸둘 바를 몰랐는데 이런 식으로 미팅 자리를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あの今あの同席していただいているあのシンさんって方はあの実は相当すごい方でして、あの、まあ、過去本当にあの、まあ、ラインみたいなこう非常にあのこう大きなあの巨大プロジェクトのインフラの構築とかも関わって、まあ、多数関わっておりまして、まああのまあ、いろんな関係者の方から、まあ、日本国内でトップレベルのインフラエンジニアであること間違いないっていうふうに皆さん、まあ、非常に絶大な信頼をされている、まあ、日本のインフラの影の立役者的な方で、はい、ございます。なので、まあ、今回の案件もあのこうちょっといろんな案件からこう引く手あまたなのでですが、まあ、今回の案件もちょっとなんとかあのお願いできないかって無理をしたところ、あのあのいいですよという話で、でかつあの今回の案件の話も、まあ、あの彼にも事前に情報をいただいたあの資料とかをご共有して説明しておりまして、まあ、その中で、まあ、あのちょっと主導的にいろいろ見積もっていただいたりしております。なので、えーとまあ、金融系のあのこうインフラも当然彼は手掛けてますし、あの、まあ、あのいろんな意味で地理感を持っております。ので、まあ、その観点の中で見ると、まあ、やっぱり明らかに高いという話が出てきております。で、えっと、まあ、あと、やはりこういうのってあのこうエンジニアの力量によってすごくこう何人月変わるかっていうのはあの大きな差が生まれてきますので、まあ、シンさんみたいに超一流のエンジニアがこう関わればあのパパッと終わるようなことも、まあ、あのなんていうかこうビギナー的なエンジニアを <laughs> 集めたらあの何ヶ月もかかってしまうみたいなことが簡単に起きちゃう世界ですので、まあ、やっぱりここが大きなあのポイントかなと思ってます。なので、まあ、我々の今回の案件の最大の強みっていうのは、あの超一級のエンジニアっていうのを、まあ、あの確保することができましたっていう、まあ、ここがあの最大のポイントだというふうに自分は考えております。
일본에서는 신뢰만 쌓이면 너무 추켜 세워주기 때문에 좀 민망할 때도 있긴 하지만 그들 역시 자기네의 영업 포인트로 사용하는 거라 과장은 들어가기 마련입니다. 단지 안 한 걸 했다고 하진 않으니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곤 하죠. 이런 프로젝트 관련 콘텐츠는 쌓여만 가는 와중에 전 지금 일본인과 같이 기술 영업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처음 보는 회사에 무작정 컨택해서 영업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잘 나갔을까요?
아마 제 콘텐츠를 초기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에서는 두 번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을 정도의 경험을 하고 도망친 곳이 일본이라는 사실이 믿어지시는지요? 지금 한국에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에게 힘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에는 거의 기억이 없었어요. 너무 조용했고 사람들이랑 별로 어울리지도 않았고요. 심지어는 왕따를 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살았었죠. 음악 시간이었습니다. 칠판에는 아무것도 안 적혀 있고 같은 반 친구들은 하나 둘씩 음악실로 가는지 점점 줄어들고 있었죠. 저 역시 챙겨서 음악실로 갔죠. 그런데 음악실에 도착해보니 저 혼자였어요. 시간이 되었는데 아무도 안 오고 오 분 정도 기다렸는데 좀 이상해서 교무실로 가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음악 선생님은 오늘은 자습이라고 반장에게 전달했다는 겁니다. 보통은 칠판 한가운데 크게 음악 시간이나 체육 시간 등 이동 수업 시간에는 자습일 때는 자습이라고 적어두거든요. 그날은 자습이라고 적혀있지 않았고요. 아무도 제게 자습이란 이야기를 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 이야기가 담임 선생님한테까지 갔는지 저를 불러서 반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 저는 아무 일도 없다고 해서 그렇게 조용히 지나갔죠. 정말 조용히 다음 학년이 되었습니다. 이 학년이 되었죠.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십일월이 지나가는 어느 날이었던가요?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이 학년의 어느 날, 언제나 준비물을 빼먹지 않고 잘 가지고 다니는 성격의 제가 그날 마침 지우개를 집에 놓고 온 겁니다. 그래서 조용히 옆자리 짝에게 지우개 좀 빌려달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옆 친구가 화들짝 놀란 듯한 행동을 하더니 조심스럽게 지우개를 빌려주더랍니다. 조금 의아해했지만 고맙다고 하고 지우개를 빌려쓰고 돌려줬지요. 그냥 누구에게나 있을 법한 평범한 이야기 아닐까요? 그런데 제가 그날 조심스럽게 이야기한 뒤로 짝이 제게 말을 걸기 시작해서 대답도 해주었더니 뭔가 갑자기 친해진 느낌으로 친절하게 대해주더랍니다. 그러다가 제게 물어보았는데요. 왜 일 년이 다 되도록 자기한테 말을 걸지 않았냐고요. 언제나 무서운 얼굴로 수업 시작 때부터 끝날 때까지 아무 이야기도 안 해서 무서워서 말도 못 꺼냈다고 하더랍니다. 그제서야 저도 느꼈죠. 필요하지 않으면 말 자체를 걸지 않고 그냥 무표정으로 제 할 일만 해왔던 거예요. 그렇게 일 학년, 이 학년 겨울 끝자락까지 짝에게 말조차 안 걸었던 무서운 사람이란 인상으로 은따를 당하고 있었던 거죠. 지금 돌이켜보면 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의 기억은 그때 이야기하고 다시 반이 흩어졌던 기억뿐이었습니다.
제 성격은 언제나 조용하고 차분했죠. 주변 분위기를 파악하지 못해서 놀림감이 되었던 적도 있어서 더 위축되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 제가 일본에서 만난 일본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보다 훨씬 냉정하고 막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다정하고 실수에 대해 관대한 경우가 많았죠. 그러다 보니 제가 가진 원래의 활발한 성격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도 처음 보는 사람에게 말을 거는 것은 어렵죠. 반면에 호기심도 있어서 제가 먼저 말을 거는 경우도 많은, 많습니다. 양면성이 언제나 충돌을 하는 매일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사회에서 사회 부적응자라는 소리를 두어 번 듣고 대놓고 가스라이팅도 당하면서 버티다가 결국 적응을 못하고 도망쳐왔지만 이것도 이야기하면 길어지니 나중에 하나씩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결론은 친구가 없고 분위기 파악 못하고 가스라이팅 당한다고 그 사람이 실력이 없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주변 사람들이 원하는 행동을 하지 않은 것뿐이라는 거죠. 사회성을 기른다 라던가 너를 위해서 라는 말만으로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자신을 인정해주는 곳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죠. 저 역시 빨리 도망치지 않았다면 이렇게 인정받고 살지 못하지 않았을 것을 생각하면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겐 언제나 이런 말을 하죠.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으니 힘들다면 전부 벗어던지고 자신을 위해주는 환경을 찾아 떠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믿어주는 사람이 얼마나 있느냐. 믿어주는 사람들만 있다면 실패를 해도 주변에서 손을 뻗어주고요. 다시 노력을 하기 위해 보듬어 줄 수도 있거든요. 그런 환경에서는 끈기가 없다고 느꼈던 사람들도 스스로 원해서 달려들게 됩니다. 그게 정말 좋아졌을 테니까요. 게임이 정말 좋아서 밤을 새, 새거나 무언가 완전히 빠져 있었던 어린 날을 생각해 보세요. 한국은 이제 일본을 앞서갈 겁니다. 그렇다고 내가 한국이라는 치열한 경쟁 사회에 어울리는 것은 아니기에 한국으로 돌아가기엔 너무 무섭지요. 최소한 일본은 자신의 꿈이 아무리 낮아도 그걸로 뭐라는 사람이 없고요. 많은 사람들의 꿈이 아주 낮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들이 많지요. 재능이 없어도 열심히 노력해서 나만의 목표를 달성하면 주변에서 인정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한국과 같은 경쟁 사회가 오히려 타오르는 사람도 있겠죠. 발리 같은 곳에서 조용한 여, 여유만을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다가 다시 경쟁 사회가 그리워진다면 한국으로 돌아가셔도 되죠. 꼭 생각했으면 하는 것은 당신의 노력을 인정해주는 환경이라면 자신의 능력 이상의 결과도 나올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라면서 저의 이야기를 조금 실어봅니다. 끝.
いつの日か届くかわからないけど、超えてゆく分の弱ささえも月が見てた。